기초과학연구원, 새로운 발견을 향한 십 년. 인류와 사회를 위한 발견이라는 슬로건으로 시작된 기초과학연구원 아이비에스는 이천십일 년 설립되었습니다. 수학, 물리, 화학, 생명 등의 분야에서 연구가 진행되어 논문 발간 오천오백육십일 개, 특허 출원 육백사십 개를 달성하며 세계 수준의 연구기관으로 성장 중입니다. 지금도 아이비에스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팬데믹. 이를 해결하기 위해 기초과학연구원 알엔에이 연구단이 코로나십구를 밝혀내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이는 비강, 구강의 경로로 우리 몸으로 침투합니다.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과 우리 몸의 수용체와 결합합니다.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바이러스는 자신의 알엔에이 유전체를 우리 세포 안으로 이동시킵니다. 알엔에이 유전체가 번역과 단백질 가수 분해를 통해 비구조 단백질을 합성합니다. 이것이 복합체를 만들고 알엔에이 유전체와 같이 이중막 소낭을 생성하며 이곳에서 알엔에이 합성이 일어납니다. 전사를 통해서 negative strand subgenomic 알엔에이를 생성하고 이를 토대로 positive strand subgenomic 알엔에이를 만듭니다. 이것들이 메신저 알엔에이로 작용을 해서 여러 개의 바이러스 단백질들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 바이러스 단백질들과 복제된 알엔에이 유전체와 같이 조립이 되어서 골지체를 거쳐서 자손 바이러스를 만들어 체외 밖으로 내보냅니다. 알엔에이 연구단은 nanopore sequencing 기술을 이용해 알엔에이 전사체를 고해상도 지도를 만듦으로써 열 개의 정규 알엔에이와 아홉 개의 subgenomic 알엔에이를, 그 이외에도 비정규 알엔에이를 찾았습니다. 이 연구는 숙주세포와 바이러스 관계 일부를 밝혀내므로 현재 오백 건 이상 인용되었으며 전 세계 코로나 치료제 연구를 위한 발견으로 인정받는 중입니다. 기초과학연구원, 새로운 발견을 향한 십 년.